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도교육감협의회장 최교진입니다. 코로나19와 같은 세계적인 위기를 겪으면서 평화, 세계 시민성, 인권, 성평등, 문화다양성, 지속가능성 등 미래 사회의 새로운 가치가 대두되고 있음을 모두 다 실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계는 우리 학생들의 미래를 위해서 교육의 내용과 목표, 지향하는 인간상에 대한 진지한 모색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마침 2022년 교육과정을 개정하기 위한 준비가 진행되고 있지요. 지금까지와는 달리 2022년 교육과정 개정은 국민들의 다양한 교육적 요구를 기반으로 미래 교육의 비전을 제시하는 방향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일부 전문가의 손에서 만들어지는 교육과정이 아니라 다양한 국민들이 참여하는 교육과정을 목표로 한다니 참으로 의미 있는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시도에 발맞춰서 우리 교육 시민들이 교육과정 개정에 대한 의미 있는 제안을 좀 더 다양하게 그리고 활발하게 제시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그런 노력의 일환으로 평화 문화를 만들어가는 세계 시민교육, 이것을 2022 개정교육과정에 담을 것을 제안하는 자리입니다. 평화는 우리 인류의 지속 가능성을 위한 핵심적 가치이고 사람과 자연에 대한 존중을 바탕으로 함께 살아가는 세계 시민성을 기반으로 할 것입니다. 발제를 통해서 평화와 세계 시민성이라는 우리 교육이 추구해야 할 새로운 화두를 던져주실 발제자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양한 교육적 실천과 경험을 바탕으로 그 실현 방안을 구체적으로 보여주실 토론자 선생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모두가 바라는 평화롭고 지속가능한 세상을 꿈꾸며 아이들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 우리 전국 시도교육감협의회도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